이현우 씨가 그림을 판다고 그래서 그림을 샀대요.
어, 그림 그리시잖아요. 네.
예.
아, 미술학도셨던 건 아는데.
아. 네.
그건 알지만 팔 정도 실력은 안 되잖아요.
<laughs>
하정우 씨 한 장에 천만 원 정도예요.
어떤 그림 그리세요?
아,
아, 진짜요?
아, 몇 천?
그,
천만 원 한대 하정우 씨 거 지금.
어, 하정우 씨.
예, 하정우 씨는 지금 뭐 개인전 한 세 번 정도 했고 다 성공적으로 끝나서 그게 할 때마다 가격이 이렇게 두 배로 이렇게 올라가거든요.
예, 예,
근데 저는 작년에 처음으로 개인전을 했어요.
The magic in your eyes,
주로 어떤 걸 그리세요?
I see the magic in your smile.
저는 그냥 하트를 그리는데 하트가 이렇게 가시가 돋친 하트예요. 내부는 굉장히 연약하지만 겉으로는 이렇게 투사처럼 이렇게 무장을 하는 뭐 그런.
마법처럼 나타.
아니 근데 저는 그 오늘 약간 디엠지 체험하는 것 같아가지고 어, 굉장히 재밌어요.
예. 예.
여기 이런 오지의 스튜디오가 있으라고 상상도 못했는데
그러니까요. 예.
네.
땅굴도 가깝죠?
땅굴 가까워요.
예.
예, 그리고 보다 보니까 그러니까.
저 그 음, 여기가 어, 추위도 빨리 와요. 예, 다음 달이면 얼음 얼어요 여기.
예.
열심히 해봅시다 한번.
네.
예.
자, 오늘도 기대됩니다. 예.
JTBC.